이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교육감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교육감님의 이임식을 시작할 예정이오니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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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육감 김승환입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송별사를 하신 학교교육과
윤혜영.
윤혜영 장학사님, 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자꾸 <laughs> 작은 거 하는데 다시 한번 안경을 끼고 자세히 보십시오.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제 가슴이 꽉 찹니다. 이런 복을 누려도 되나? 그럴 자격이 있나? 그런 생각을 이 순간에 깊이 하고 있습니다. 2010년 7월 1일자로 전북교육감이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가슴에 꿈을 품었습니다. 그 꿈은 전라북도를 교육의 성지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전라북도를 아이들의 천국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부정부패로 얼룩져 있던 전라북도 교육, 그것은 반드시 제 손으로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굳게 했습니다. 처음 만난 직원들 앞에서, 직원조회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것 한 가지만은 분명하게 하겠습니다. 부정부패, 이것은 제 손에서 확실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만약 나라는 사람도 이걸 정리하지 못하면 앞으로 전라북도 교육에서는 영원히 부정부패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굉장히 교만한 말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그 일을 너 아니면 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나? 저는 확신을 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에 대해서.
이것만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에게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인간인데 왜 순간순간 욕심이 없겠는가? 그러다가 나도 모르게 판단을 놓쳐서 검은 돈에 손을 댔을 때, 그때 내가 아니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 나는 그 느낌이 오는 순간 바로 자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을 이렇게 세우는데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외부 수혈할 거냐 아니면 내부 공조직을 기본으로 할 거냐. 바로 초기에 방향을 잡았습니다. 내부 공조직을 살리자. 외부 수혈은 보충적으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방향을 잡았습니다. 교육연수원에서 교사 대상 연수를 하면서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라고 해서 왜 욕심이 없겠습니까? 나도 선물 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랑 함께 일하시다가 어느 순간이 되어서 아, 이 교육감 김승환 이 사람 이 정도면 믿어줘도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을 나에게 선물로 주십시오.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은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수많은 극우보수 언론은 전북교육감 김승환에게 딱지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투쟁을 일삼는 교육감, 좌파 교육감, 고집불통, 이런 굴레를 씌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속으로 빙긋이 웃었습니다. 내 인지도 많이 높아지겠네. 전국적으로 계속 뉴스를 내주니 나는 광고비 하나 안 들고 내 인지도가 계속 높아지네. 실제로 인지도가 계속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거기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중앙정부와 충돌했다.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중앙정부가 교육정책을 내놓을 때 이 교육정책이 우리 아이들에게 교사가 가르치는 일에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 도움이 되면 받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으면 받지 않는 겁니다. 이번에 전북교육청의 특별교부금 50억입니다. 이걸 받으세요. 확인하는 겁니다. 교사를 괴롭히는 돈인가? 행정라인을 괴롭히는 돈인가? 이거 확인합니다. 괴롭히는 돈이다. 그런 거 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안 받습니다. 그걸 빌미 삼아서 김승환 교육감은 주는 돈도 안 받는다. 이렇게 또 비판하는 겁니다.
저는 항상 아이들을 품고 살았습니다. 이 아이들이 잘 크기를 바랐습니다. 어떤 아이들로 크기를 바랐는가? 1936년 6월 13일의 일입니다. 독일에서 잘 사는 동네 함부르크, 그 조선소에서 아돌프 히틀러가 조선소 노동자들 앞에 섰습니다. 100여 명의 노동자들이 히틀러를 향해서 손바닥을 쫙 펴고 있는 겁니다. 이저벨 윌커슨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쓴 책 카스트, 우리나라에서 올해 4월 25일에 PH코리아 출판사에서 번역본이 나왔습니다. 그 책 머리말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손바닥을 쫙 편 채 허공에 팔을 뻗고 있지만 그는 홀로 팔짱을 끼고 있었다. 그는 팔짱을 끼고 있다. 그는 경례를 거부하고 있다. 그는 시류에 맞서는 유일한 사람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행적이 이름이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우구스트 란트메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뒤늦게 독일의 유명한 주간지 디짜이트가 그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렇게 히틀러 앞에서 팔짱을 끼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이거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내가 우리 전북의 아이들이 이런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바랬다. 자기 자신의 생각을 하고 자기 자신의 글을 쓰고 자기 자신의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격체들, 이런 아이들이 우리 전라북도 교육에서 나오기를 바랬다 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당당하게 서기를 바랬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우리 공조직에 힘을 불어 넣어야 됐습니다. 그것은 철저한 신뢰입니다. 교육감 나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이 신뢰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내려놓겠습니다. 우리나라 기관장들 인사권을 행패부린 거 아시죠? 그거 가지고 온갖 짓을 다 하는 겁니다. 인사권을 가지고. 우리 공무원 세계에서 6급에서 5급 사무관 승진하는 거 얼마나 꿈에도 바라고 바라는 것입니까? 그걸 가지고 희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결단했습니다. 이거 다 버린다. 그래서 철저하게 외부 심사위원회에 맡겨서 거기에서 내린 결론을 가지고 그대로 저는 승진을 시켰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5급 승진 공무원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여러분들은 교육감 덕을 1%도 보지 않은 것입니다. 당당하십시오.
교사들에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응원입니다. 그래서 계속 교사들을 만나고 지지해 주는 것입니다. 교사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건 철저하게 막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교사들이 그 아이들 가르치는 미치도록 그 입에서 나는 다시 태어난다 하더라도 교사의 길을 갈 거야. 나는 다시 태어난다 하더라도 전북 교사의 길을 갈 거야. 이런 말이 나오기를 저는 기대했던 겁니다. 지금 전북의 교사들은 굉장히 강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전북의 교육행정직 공무원들 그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하늘을 찌를 듯이 높습니다. 누가 이걸 깨겠습니까? 누가 여기에 오염을 뿌리겠습니까? 누가 여기에 훼손을 가하겠습니까? 아무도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 시대에 전북교육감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것, 행운이라는 말로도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전북교육감으로 12년 보낸 것은 나의 숙명이었다. 나의 소명이었다. 잘 살았다. 좋다. S is good. 정말 좋아. 어떤 인간이 자기 혼자 설 수 있습니까? 혼자 설 수 있는 인간 하나도 없습니다. 더구나 한 지역의 교육감인데 바로 여기 계신 분들께서 저에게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용기를 넣어주셨습니다. 함께 가겠다는 의지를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강렬한 눈빛을 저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혼자 아닙니다. 교육감이 우리 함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응원해 주신 겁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작년 10월 이후로 몸이 불어나기 시작해서 무려 1.5kg이 늘어났습니다. 제가 결코 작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더니 또 웬걸요, 허리 사이즈는 또 줄어들었습니다. 이것 좀 보시죠. 벨트 좀 보시죠. 줄어들었어요. 허리 사이즈가. 이게 몸까지 이렇게 잘 도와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이제 제가 단 12년 동안 가슴에 품었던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교원들, 우리 지방공무원들, 그리고 학부모들 이대로 두고 떠납니다. 너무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저 역시 일을 하다가 어느 순간순간 북풍 한설 부는 벌판에서 혼자서 있는 절대 고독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전북교육 꼭 지켜주십시오. 전북교육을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셔야 저 아이들이 날마다 웃고 지내는 겁니다. 아침에 밥도 제대로 안 먹었는데 나 빨리 학교 가고 싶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학교에서 다 끝났는데 나 집에 가기 싫어 학교 놀 거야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전라북도가 진정한 의미의 아이들이 천국에 되도록 여기 계신 분들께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구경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교육감님 수고에 감사의 큰 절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